다가오는 여름휴가 어디로 떠나야 할지 고민이라면 주목해주세요. 지금 당장 떠나도 부담없는 가성비 최고의 해외 여행지 5곳을 소개합니다. 짧은 일정에도 알차게 즐길 수 있는 곳들로만 골랐습니다. 첫 번째는 베트남 다낭입니다.
사실 정보도 하고 성과평가 좀 기대가 있으니까.
동남아 대표 가성비 여행지로 손꼽히는 다낭은 저렴한 물가와 다양한 즐길거리로 유명합니다. 특히 여름 성수기에도 항공권과 숙소 가격이 비교적 안정적이라 임박한 일정에도 부담 없이 떠날 수 있습니다. 미케 해변에서의 여유로운 휴식, 호이안 구시가지 산책, 바나힐 테마파크까지 다양한 경험이 가능하고 해산물 요리와 마사지도 저렴하게 즐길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두 번째는 태국 치앙마이입니다. 방콕보다 물가가 낮고 자연과 전통이 어우러진 도시입니다. 여름철에도 비교적 선선한 기후 덕분에 무더위를 피하기 좋은 곳이며 항공권도 성수기 대비 저렴한 편입니다. 도이 인타논 국립공원, 코끼리 보호구역, 사원 투어 등 체험 중심의 여행이 가능하고 숙소도 예산에 맞춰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일본 후쿠오카입니다. 한국에서 비행기로 단 1시간 거리, 갑작스러운 휴가에도 충분히 다녀올 수 있는 근거리 해외여행지입니다. 여름철에도 항공편이 많아 예약이 수월하고 당일치기 온천 여행도 가능할 만큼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하카타와 텐진에서 쇼핑과 맛집 탐방을 즐기고 유후인이나 베푸에서 온천과 자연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입니다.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도시로 이국적인 분위기와 저렴한 물가가 매력입니다. 특히 여름철은 비수기에 해당해 항공권과 숙소 가격이 낮아 임박한 일정에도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페트로나스 트윈타워, 말라카의 유적지, 코타키나발루의 해변 등 볼거리가 풍부하고 현지 음식은 저렴하면서도 맛이 뛰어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필리핀 세부입니다. 아름다운 바다와 리조트 그리고 저렴한 여행 경비로 꾸준히 사랑받는 휴양지입니다. 여름철은 건기와 겹쳐 날씨가 좋고 항공권도 비교적 여유 있어 임박한 예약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스노클링, 호핑 투어, 마사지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고 리조트 숙박도 합리적인 가격에 가능합니다. 이 다섯 곳은 모두 항공권, 숙박, 식비, 체험까지 전반적인 여행 비용이 합리적이면서도 만족도가 높은 곳들입니다. 특히 지금처럼 휴가가 임박한 시점에도 예약이 수월하고 짧은 준비로도 충분히 떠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매력적입니다. 이번 여름 즉흥적인 여행이 오히려 최고의 선택이 될지도 모릅니다.